교회 설립 사십이 년 만에 전교인 순교. 한반도 남쪽 바다 끝 외딴 섬에서 피어난 순수하고 뜨거운 신앙. 최후의 한 사람까지 죽음으로 믿음을 지켜 마침내 한국교회의 제단에 지워지지 않는 순교의 역사가 되었습니다. 조선의 운명이 풍전등화와도 같았던 구한말, 미국 남장로교에서 파송한 선교사들은 전라남도를 중심으로 복음의 빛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사람이 복음을 전하려고 법성포로 가던 중에 이곳 야월도에 불시착하게 됐습니다. 그는 바로 전라도 선교의 아버지 유진벨 선교사였습니다. 그런데 당시 야월도 사람들은 이미 복음을 알고 전도에 열심이었고, 이에 유진벨은 그들을 중심으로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렇게 야월교회가 탄생했습니다. 이후 야월교회 사람들은 최흥종 목사와 같은 믿음의 지도자들을 통해 뜨거운 신앙을 키워갔습니다. 일제의 신사참배로 수많은 교회가 무너지고 있었지만 야월교회 사람들은 농촌 계몽운동을 전개하는 한편 교육과 예배로 믿음을 지켜갔습니다. 그러던 중 손양원 목사의 부흥 집회가 열렸습니다. 그는 야월교회 사람들에게 뜨거운 순교 신앙의 불씨를 심어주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애타게 기다리던 해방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한국전쟁과 함께 야월교회는 뜻밖의 사건에 휘말리게 됩니다.
유월 이십오일 사변이 터지기 삼 일 전에 이 김삼룡 간첩이 공산군 일개 부대를 데리고 삼 일 동안 완전히 이 지역을 쑥대밭 만들어 버렸어요. 공산군 한 사람이 우리 지역으로 도망와서 숨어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 야월교회 정문성 집사님이 그날 나무에 가가지고 그 숨어있는 공산군을 발견해가지고 신고를 해가지고 경찰관한테 이제 인계를 했는데, 그 경찰관이 가다가 여기서 바닷가에서 총살해서 죽이지 않았다 하면은 우리 야월교회가 표적이 안 됐대요. 그런데 총살해서 바로 죽여버렸어요.
그 사실이 북한군에게 알려지면서 야월교회 성도들을 향한 무자비한 복수가 시작됐습니다.
낮에 그 창고 안에다가 도망갈까봐 그 창고에다 가둬놔요. 그래가지고 창고에 갇혀있는 그 우리 성도님들 가족들이 울고불고는 그 울음소리를 이웃에 다 듣고 살았어요. 저희 집 앞에 사셨던 우리 김성종 용수님, 둘째 아들 김두석 집사님이 그날 밤에 다 가족들이 묶여 끌려가는 거예요.
그때부터 무려 석 달 동안 북한군은 온갖 잔인한 방법으로 성도들을 죽였습니다. 당시 열여섯 살이었던 손상기 은퇴 집사는 밤마다 북한군들이 교회 사람들을 끌고 이곳으로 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얘가.
그리고 그때의 참혹했던 광경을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때 거기가 여긴가요?
예, 얘, 얘가 이렇게, 이렇게 파갖고 오고. 얘가 모래밭이거든, 순, 순 모래밭. 이제 모래밭인데 이제 저녁에 잡아다가 여기서 이제 숙청을 한 것이죠. 죽을 사람들이 구대를 파고, 아니, 잡아온 사람들이 뭐 정신이 있고 또 차근차근 그냥 쪼가 죽여갖고 미고 또 또 죽여갖고 미고 그러고 해서.
예수를 부인하라는 북한군 앞에서 성도들은 의연하게 죽음을 택했습니다. 일제의 칼날을 통해 단련된 성도들의 강인한 신앙은 북한군의 총구 앞에서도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당시 북한군에게 희생된 이들 가운데는 성도들의 어린 자녀들도 많았습니다. 고통스러운 기억들. 그러나 누군가는 그들의 죽음을 기억해야 했기에 지금까지 간직하고 살아왔습니다. 이 마을에서 태어나고 자란 최종환 장로. 지금도 염전 건너 들판을 볼 때면 가슴 한켠이 아려옵니다.
저쪽에 지금 저기 저 전봇대 서 있는 그 만들이 그 지역이 조금 높았어요. 밤마다 그 자리에 가서 이제 죽이고.
친절하고 선량했던 교인들이 수장당했던 곳. 이곳에 올 때마다 떠오르는 얼굴이 있습니다.
우리 어린 그 소년단이라고요. 소년단에서 저희들은 이제 같이 시간도 보내고 활동하고 그랬는데, 정 집사님 딸 하나를 그날 밤에 죽이지 않고 살려줬어요. 그래가지고 우리하고 같이 이렇게 방에서 노는데 그 이튿날 오후에 그 애를 불러내가요.
이미 그 애는 알지요. 벌써 알고 나 살려두라고, 오빠들 나 살려두라고 거기서 소리치고 나가는데 그 업고 가는 걸 광경을 볼 때 어떻게 그 마음이 어떻겠어요. 하, 내가 죽으러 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날 밤에 업고 가서 마지막 죽여버렸어요.
내 비록 자네들에게 죽음을 당할지라도 나는, 나는 순교 열차 타서 영광이네마는 자네들은 어찌할 것인가?
숨지는 최후의 순간까지 자신에게 총칼을 들이대는 원수들의 영혼을 걱정했던 이들. 예순다섯 명의 성도들은 원수들까지도 사랑하고 용서하며 순교의 길을 갔습니다. 모든 희망이 사라진 듯한 땅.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순교 발생 삼십팔 년 뒤인 천구백팔십팔 년 한 목사가 부임해 왔습니다.
아이, 장로님, 아이, 오래간만이십니다.
그 사람은 바로 백일량 목사입니다.
예, 예, 예. 아이고, 그러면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어요. 예, 예, 예. 저것도 그냥 싹 바꿔버렸네.
그는 이곳에 부임하기 전까지 야월교회 성도들의 순교 사실을 전혀 몰랐습니다. 그런데 부임하자마자 이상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내가 이 교회에 와서 삼 일 됐습니다. 근데 꿈에, 꿈에 환상이 나타나는데 이 교회에 지금 있지 아니하는 교인들이 교회에 가득 앉아가지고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 그런 환상이 나타나요. 근데 그때 한 번만 그런 게 아니라 또 한 이, 삼 일 후에 또 그런 하나의 환상이 나타나요. 그래서 아, 이 교회는 현재 있는 교회도 중요하지만은 이전에 있는 그 교회도 중요하구나.
이천구 년에 세워진 야월교회 순교기념관. 순교 당시의 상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거듭되는 환상을 통해 주님의 인도하심을 느낀 백일량 목사는 까마득히 잊혀진 순교의 역사를 찾아 나섰습니다. 순교자들을 일일이 찾아내어 명단을 작성하는 한편 이름을 알 수 없는 순교자나 어린아이들은 직접 이름을 지어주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심으로 참 나는 이건 하나님이 도우셨다고 생각해요. 신기할 정도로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도와가지고 그때그때만 막히면은 한 며칠 지나면 문제가 해결돼요. 몇 분들이 이렇게 그 자기 집안 식구들 내력을 이렇게 올려달라고 그러면서 이름을 가지고 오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육십오 명 전체를 다 이렇게 추적을 다 해, 완료를 했습니다. 이분들이요, 여기서 도피할 수 있는 그런 길들이 많이 있었어요. 도피할 수도 있었고 도피하신 분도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이 다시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다른 분들이 또 교인들이 같이 이렇게 다 순교했다는데 내가 이렇게 그 순교의 자리를 피해서 나 혼자 살겠다고 간다는 거, 이거 있을 수 있느냐? 내가 하나님 앞에 가가지고 그 뭐라고 내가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드리겠느냐? 그분들이 다 돌아가지고서 그래서 다 순교를 했거든요. 전교인이 다 순교한 교회가 바로 이 교회입니다.
순교자의 피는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야월교회 성도들 중에는 순교를 목격했거나 목격한 사람들의 후손이 많습니다. 예순다섯 명의 순교자들이 품었던 뜨겁고 정결한 순교 신앙의 불씨는 이제 남은 자들의 가슴 속에서 또다시 타오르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처음 시작이 순교신앙으로 시작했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경제적인 부유함으로 인해서 순교신앙이 어, 잃어버렸지 않는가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순교 기념관을 통해서 우리 한국교회 많은 성도들이 다시금 순교신앙을 되찾는 그러한 회복의 길, 그런 통로로서 사용되어졌으면 참 좋겠다.
영광은 어떻게 보면 기독교의 순수화를 위해서 하나님이 마련해 두신 마지막의 보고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이 오염된 신앙이 깨끗하게 씻음을 받는, 저는 그래서 영광은 우리 한국 기독교의 세탁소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